잠시만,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지? 아, 아 근데 원래 원래 하, 원래 하기로 했었어. 원래 매그스랑 하기 전에 이미 약속을 했었어, 같이 하기로. 어 원래 아니 원래 원래 선약이 있었는데 어 예정된 듀오요? 만호형. <laughs> 여기는 둠피스 해야겠다. 오케이, 둠피 콤보 맞추는 거야. 파이팅.
처음에 빠르게 풀.
야, 레킹볼인데?
파이팅.
뭐야.
이렇게 보자.
야, 트레 트레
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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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트
트레 겐지 겐지
트레.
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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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트.
왜 뭔 겐지냐 얘네.
야, 겐지 잘 나와.
야 머리 위에 겐지 조심. 겐지 반피 튕겨내기 없고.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거점으로.
야, 뒤에 윈선 윈선 윈선
야 레킹볼 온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윈선 윈선.
아무도 못 찍었다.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레킹볼, 레킹볼 뒤에.
두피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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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케어.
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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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아 메르시 나
왼쪽 트레 왼쪽 트레.
따로 따야겠다.
트레 조심.
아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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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피.
안 앞에 앞에 앞에. 야, 다 때려 다 가도 돼 파라야.
야, 겐지 겐지
오야.
트레 노역행, 트레 노역행,
슈퍼 넣는다.
다 필이야 진짜 진짜 필.
트래풀.
트레 노역행, 트레 노역행,
뭐라 일로 뭐라 일로.
오 필이었네?
그래, 이거 역행 없다.
어쩜 뭐.
어딜 둠피스트한테 겐지
트레 노역행.
상대
트레이서 윈선 레킹볼.
없는 거 봐.
윌레 겐트야 윌레 겐트.
트레, 트레 저희 기지로 갔어요, 님들.
그냥 조련해버리기. 윈선 레킹볼. 좋았어. 사, 사육했다.
돌아서 암살하는 거 조심.
사육, 사육했다. 동물들.
왼쪽 트레 트레 옵니다 지금. 왼쪽 트레 와요.
오케이.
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온다? 레킹볼이랑. 어디 우리 보죠? 이거 뭐야? 천천히 천천히 만원이 케어하면서 해봐 이거.
야, 레킹볼. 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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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야, 윈선 윈선 개피.
오른쪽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겐지? 파라 케어해줄게.
야, 레킹볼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천천히 해봐.
나 윈터풀, 윈터풀.
두비 케어줘 천천히 천천히. 유학 케어하면서 해봐. 우리 만원이 케어하면서 해봐 이거.
오케이.
천천히 해봐.
나 켰어, 나 켰어.
파라 나와 파라 나오고.
애들 나본다, 나본다.
발키리고 돌아 천천히 해봐.
오케이, 천천히. 야, 겐지 한 피, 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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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윈터풀 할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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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는 거. 메르시 케어줘 메르시 케어줘 메르시 케어줘.
어딜 햄스터 어딜 햄스터 어딜.
우리 두비 케어 두비 케어줘 두비 케어줘 두비 케어줘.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두피 절대 안 죽어.
야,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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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절대 안 죽어.
어딜 트레이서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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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겐지 오른쪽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친놈이야.
어, 야, 겐지 어디.
겐지 겐지. 어? 튀겨내기 없고 스킬 없어 쟤.
오케이, 어딜.
나이스.
나 궁 있어 이번에.
다음 턴은 발키리로 버틸게 이거.
오케이. 내가,
탱커들 탱커들 노리겠 노려야겠다 그냥. 탱커들 끌어주면 돼 또 오니까.
어어 탱커로 노려도 돼.
탱커.
아니 아니면 아나 암살해도 돼.
오케이, 어차피 쟤네 겐트니까.
어, 안, 아나, 아나 하면 되지 않아?
오케이, 아나. 오케이.
나이스 컷?
나이스.
트레 짤, 트레 짤.
오.
버스도 뺐다.
볼.
펄스 뺐어? 오케이.
멀리 아나, 그,
정말에 원숭이 루슈.
아나가 지금 잘 안 보여. 아나 저 끝에 있다 지금.
공이 너무 안 차는데?
안 쳐도 돼. 괜찮아.
<laughs> 겐트라서
버티기만 하면 돼.
트레
여기 온다.
온다 레킹볼.
오른쪽 돌아요. 트레
아나
나와 파라
오른쪽 돌아요.
정면.
나와봐 파라 나와봐.
아나 아나 정면에. 아나 그냥 잡았어.
마이클 킬게요 마이클 킬게요 지금.
아나 그냥 잡았어.
나 최대한 풀 할게.
마이클 킬게. 뭐야?
아, 나 풀 썼어?
야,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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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죽었다?
아야, 겐지 피해 시부를.
내가 볼게. 내가 거점 밟을 거점 밟자 거점 밟자 거점 밟자.
야, 우리 우리 뭐야 얘.
이제 이제 이제.
원숭이 완피. 메르시 팔아봐.
아
네, 상대 공 다
오,
못 살겠다 이거.
빠졌어.
왜 뒤진다 바이언.
풀 쓰면서 본거 쓸게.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레킹 온다.
야, 레킹 레킹 끌었어, 레킹 끌었어.
가는 중. 우리 파르시 가는 중.
레킹 밀었어? 레킹 필?
오케이. 이번 삼 초 뒤에 공 쓸게요.
제 천천히 진입해봐 앞에 지금.
얘 비트 있을 거야.
보고.
이 층 하나 있어. 파라에 너 걸어내면.
앞으로 하자. 정면, 정면 폴.
야, 윈스턴 앞에?
겐지 반피.
하나 반피. 두피도 진 두피도.
트레 온다.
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겐지컷,
어디 이게 있어요,
개피.
겐지컷.
어디 이게 있어요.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천천히 천천히 비트 비트 비트.
야,
우리 봉고
필.
트레 트레 트레.
아, 메르시 하나.
키면서 봉고 지키면서 해봐.
이거 윈서, 윈서, 윈서.
어?
아나 필이었거든요?
원숭이 여기. 거점 정리해봐요. 거점에 루시오랑 레킹볼.
야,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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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나 낙해 낙해 낙해.
학살은 케어해줄게. 천천히 해봐.
캠보 있어요?
왼쪽 트레.
레킹필 뒤에.
파라 너 더 가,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캠보 필이야, 캠보 필.
루시 아직 필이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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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와 나와. 그치.
걷다.
루시 필 루시 필.
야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
예, 루시 날아다녀.
나이스.
나이스.
어딜 켄트가. <laughs> 어딜 켄트가. 안돼 안돼.
점수 일 대 영.
야.
조합 보조 얘네.
아, 나 왜 이렇게
섬트다, 섬트, 섬트.
솜, 솜브라의 모이라, 소프트 모이라 같아 얘네.
아, 계속 정리하려고.
눈빛 카운터 치러 나왔다 얘네. 솜브라 반피.
야, 트레 트레 노게 트레 노게.
거점 시그마 쪽 풀 할게. 가자, 가자, 가자.
반피.
어, 뭐야, 나 풀 잘못.
야, 손바 티피 없다.
거점에 오그마 다 있다.
야, 지금 시그마 잡으러 갈래요 저거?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시그마 잡으러 가도 돼 저거. 이속줄게
이거, 이거
가자.
앞에 이속줄게. 템포 잡아 앞에 템포 잡아. 그거야.
아, 나, 나 절정이 맞았어.
오, 나, 야, 나, 나, 안 돼.
와 이거.
확인.
오른쪽에 트레 있어, 오른쪽에 트레.
어, 시그마 쪽 풀 할게. 가자, 가자. 간다. 시그마 쪽 풀. 왼쪽, 왼쪽, 왼쪽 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와봐. 우리 빠르게 이거 덮쳐야 돼 앞에.
야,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이거, 이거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오리사 시프트 없고 오리사 봐요.
라이킹, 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오리사 시프트 없는가 봐요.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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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쩜 모이라.
뭐라 원필, 뭐라 원필.
모이라 필. 어야 어야
아,
손가락 위에 라게피,
오야
나 가만히 있었다,
라게피.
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이거.
모이라한테.
야, 뭐라, 뭐라 필.
그래서 트레 하나만, 트레 하나.
아 나 죽었다. 아, 씨. 트레만 트레만 트레만.
트레 역행. 트레 이렇게, 야, 야, 솜브라 여기 있다. 솜브라, 솜브라 티피 없는 거, 솜브라 티피 없는 거 필.
어.
야, 우리 힐러 없지?
아, 못 잡아, 못 잡아.
나 풀까지 줄게.
야, 트레, 트레 잡으러 가, 트레, 트레 필.
천천히 천천히. 거점 우리 거야. 우리 만원님 버틸 수 있으려나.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컷.
야, 있을 거야. 솜브라, 솜브라도.
알았어 알았어.
솜브라 위에,
어 나이스.
아,
오.
야, 솜브라 티피 잘못 던진 것 같은데?
힐 힐 에, 다 왔다, 에, 다 왔다,
내가 피.
야
에, 다 왔다.
야, 이엠피 조심, 이엠피 조심, 이엠피 조심.
시그마 온다 앞에 이거 얘네. 이엠피 확인.
오르사님 앞에 꼼짝마 돼요?
를 막았어.
탱커 쪽에? 오르사님 꼼짝마 돼요? 탱커 쪽에?
에?
솜브라 온다.
펄스, 펄스 좀.
야, 왼쪽 풀 해줄게, 왼쪽 풀 해줄게. 풀, 풀, 풀.
어, 야, 이엠피 씨발 일인공.
오, 쉣.
몇 점아.
두비켜.
아, 뭐 피살인데?
야, 난 살아, 난 살아, 난 살아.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엠피 별로 안 맞았어. 우리 시그마 케어하면
어, 우리 별로 안 맞았어.
야, 나 풀, 나 풀.
천천히 해봐.
야, 시그마 앞, 시그마 앞에.
지금 맞아, 지금 맞아.
천천히 천천히. 이엠피 뺐어 얘네. 할만해. 앞에 가자.
야, 나다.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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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루시오 켜보면 루시오 켜보면 루시오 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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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어디야?
오.
시그마 앞에,
계속
나 풀 해줄게. 해봐, 해봐.
시그마 앞에, 시그마 앞에.
앞에 나와봐. 앞에 비트까지 써줄게. 들어와봐 들어와. 앞에 오리사 들어와봐.
야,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들어와봐 오리사 들어와봐. 오리사 오리사 잘.
오르사, 오르사, 오르사.
트레버 온주 트레반피 트레필. 오빠 못 잡아 저거.
야, 솜브라 티피 여기.
어, 손가락 왼쪽 사운드.
아야 진짜 개 아깝네 저거. 아비. 그 올때 트레 조심해라 화랑아.
야, 상대 위치 변환기 소리.
아 일로.
왼쪽, 왼쪽, 왼쪽 쪽 있어. 우리 뒤쪽.
이번에 파멸의 격 도피공으로 먼저 템포 잡죠 이거. 솜브라니까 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내가 힐러들이랑 탱, 아, 탱커 시그마 한번 올게.
어
지금
야, 솜브라 여기 있다.
바로 가도 돼 이거.
바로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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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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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학살리면 앞에 어야 해킹이구나.
나이스.
켜줘 켜줘.
뭐라 개피.
뭐라 했어요?
공고 깼어 우리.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우리 우리 아 죽었고. 솜브라 보는 중.
다 뛰어,
비비자, 최대한 비벼보자, 이거.
야, 뭐라.
할만해 할만해. 모이라 모이라 떴다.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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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나 궁, 나 궁.
오르사 원피, 오르사 원피.
오케이.
야 트레 버텨봐. 버텨 나 있어. 트레 반피 트레 필.
트레 노역행이야 이거. 나 나한테 보내봐. 아, 나 죽었다 학살.
일단 비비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트래필, 트래필. 사마. 여기 다음 턴, 다음 턴.
괜찮아, 얘네 봉고랑 비트도 뺐어.
비트 시그마.
지금 한턴 줘도 된다 그냥.
이거 빠르게 돌자 우리가.
상대 이거 펄스 올것 같은데?
앞에 갈 준비 풀하면서
빠르게 가자, 빠르게.
그 시간.
간다.
나가볼래? 야, 트레 풀 쏜다.
나게 날게 날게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아, 못 먹었다, 못 먹었다.
날게 날게
야, 우리 우리 새끼, 우리 새끼.
해킹가? 야야야.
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난거 확인.
야, 앞으로 갈래, 앞으로 갈래, 앞으로 갈래?
아, 네, 이엠피 온다 이제.
어?
아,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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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아, 나,
야,
높일게 높일게요.
나,
앞에
오리사 컷, 오리사 컷,
나,
나와줘야 되는데.
오리사 컷.
나,
야, 시간 줘, 시간 줘, 와봐.
이엠피, 이엠피, 남을게,
아, 나 이렇게 맞다.
시간
남을게, 남을게.
괜찮아,
시간 시간
우리 시그마 죽겠다.
괜찮아, 괜찮아. 두피, 우리 시그마 케어, 시그마 케어.
야, 시그마, 시그마 잡자, 시그마 잡자.
오사, 오사 보자, 오사, 오사, 오사.
앞에 시그마 때려봐 이거.
쿨한다 시간 쿨.
오리사랑 시그마 때려봐 앞에 이거. 앞에, 앞에, 앞에.
야, 뭐라, 뭐라, 슈퍼 없는 거, 뭐라,
라이킹, 그리고 시그마
모이라,
슈퍼 없는 거.
해킹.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소면 없는 거.
쿨 왼쪽.
모이라부터 짤.
루슈 비빈다, 루슈.
트레.
유시풀.
트레, 트레, 트레가 왜요? 트레가 왜요? 얘네. 트레 반피.
루슈 피. 학살 피.
왼쪽
트레 필.
나 하루 종일 이렇게 나온다.
어,
어, 이거.
루슈 맞.
레킹볼, 레킹볼래 이거? 레킹볼 볼래? 레킹볼?
이렇게 물, 이렇게 물, 이렇게 물.
불 봐야 돼, 불. 잠깐만, 불 봐야 돼.
유슈 개피지.
나 해킹이다.
루시드 필.
뭘 봐봐.
해킹에 쏜다, 이 층에 쏜다.
천천히 정리해봐.
펄스 온다.
왜, 왜, 손보라? 손보라. 한 대 맞춰놨어.
이번에 이번에 오는 거 궁 쓸게.
야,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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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됐어. 어우야. 마운드 막, 막털에 봉호 깔고 갈 준비 이거.
나 에,
얘네
앞에 뭐, 시그마, 시그마.
아, 이속 이속 갈게 이속 갈게.
오는 거 깔자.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 봉고 융화로 가자 이거. 융화로 오는 거 쳐. 봉고 쪽 치는 거.
어 왼쪽으로 갈 준비 왼쪽 갈 준비 간다. 하나 둘 셋 가자.
확인. 나 이속업 있음.
훌훌훌 왼쪽 왼쪽.
가자. 앞에, 앞에 나와봐. 이속시키 앞에 나와봐. 시그마, 시그마.
야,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모이라 필.
비트, 비트, 비트.
야, 오리사 비트 끌었어.
오리사까지 잡고 가자 이거.
오케이.
루시우도 잡고 가자 이거. 루시우 빼.
솜브라 뒤에 있어.
루시짤, 루시짤. 다 잘랐어.
해킹 없다, 얘네.
아, 비트 왔다, 비트 왔어.
오케이 야 왼쪽에 솜브라 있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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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역행 먹고.
때려, 캡 빠지.
오케이, 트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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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마.
트레, 트레, 트레.
어.
트레 짤.
나이스. 와, 막 트레 잡은 거 지렸다.
제제 나이스. 수고했어요.
나이스. 오, 막 트레 잡은 거 지렸다.
최고의 플레이.
<laughs> 오케이, 지지.
I'm a sinner, but you're no saint. There's no winner but twisted complaints. So now you got someone else's shoulder to remind you that our love is over. I'm going crazy. I need some saving. These echoes got me falling.
On the ground. I'm going crazy. I miss you, baby. These echoes got me falling on the ground. Echoes. Oh.